안녕하세요. 여주댁 인사드립니다. 이제 여주댁 내 정원에도 봄은 오고 있답니다. 산수유가 활짝 폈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오늘도 제 목소리가 영후지입니다. 이해하고 들어주세요. 산수유가, 아, 이걸 어떻게 예쁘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. 요렇게 요렇게 완전히 활짝 폈거든요. 제가 진짜 깜놀했잖아요. 이게 이렇게 노랗게 핀 거를 저는 눈 감고 다녔나 봐요. 못 봤어요, 사실은. <laughs> 맨날 아프다는 핑계로 이게 이렇게 된 것도 모르고 못 봤는데 이렇게 예쁘게 이 아이가 세상에 활짝 폈고, 오늘 정말 제가 이것저것 발견한 게 많답니다. 저희 정원에 이렇게 좀, 아, 소나무 항아리 많은데 저 소나무 안에 작년에 샤프란을 아, 너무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풀떼기가 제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냥 너, 너저분하길래 에이 죽든지 살든지 소나무 밑에다가 심어봤거든요. 제가 깜짝 놀라는 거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정말 신기하더라고요. 생명력도 엄청나고, 이렇게 이 아이가 앵두인가 자, 체리인가 자두인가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멋인데 아직 저희는, 저희는 아직 밤에 영하로 떨어져요. 어제 오늘 아침에도 이게 뭐더라? 이것도 이름을 까먹었습니다. 펴봐야 압니다. <laughs> 제가 아는 게 잘 없어요. 이렇게 소나무 밑에다가 이거 보시, 보이세요? 이렇게 꽃이 핀 거예요. 세상에. 이 아이가 샤프란이에요. 샤프란. 뭐 크라비탄가 뭔가 그런 샤프란인데 저는 이렇게 노지 월동을 하는지 몰랐어요. 그래서 이 아이가 죽던지 말던지 에라 모르겠다. 그리고 그냥 화분에 있는 걸 영 막 비 막, 비 많이 맞고 상태가 안 좋아서 이렇게 여기다가 대충 심어놨더니 작년에 어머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우고 제가 심은 거보다 다섯 배는 많아진 것 같아요. 겨울에 이렇게 많이 이렇게 많이 번졌어요. 저는 한 세 포트 정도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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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세 포트 정도 했거든요. 근데 이게 이렇게 많아진 거 어마어마하게 한 열 포트 된, 되는 것 같아요. 보면 포트상으로 치면. 이렇게 꽃이 폈어요. 샤프란이 냄새도 대박입니다. 근데 너무 얘가 꽃이 짧아가지고 제 얘 냄새 맡다가 머리 박고 죽을 뻔했어요. 너무 머리를 아래로 쳐박아야 돼서. 정말 예쁩니다. 진짜 이쁘죠? 아니, 제가 이틀간 병원 투어 다니느라고 그냥 아주 엉망진창인데 옆집 언니야가 열심히 쪽파밭을 이렇게 <laughs> 잡초도 다 긁어내고 이렇게 이걸 뭐라 그러죠? 거석이라 그래야 돼? 이거 이런 거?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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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을 언니가 다 뜯어내면서 저렇게 깨끗하게 따듬고 있는 거예요.
여기 깨끗해졌죠. 그러니까 이제 쪽파가 볼품이 있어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사실은 다 뭐냐면 잡초가 아니랍니다. 얘가 다 양귀비예요. 양, 꽃양귀비 아시죠? 원래 여기가 양귀비 밭이었는데 제가 작년에 <laughs> 쪽파를 심은 거거든요. 그랬더니 이 양귀비가 말도 못하게 이렇게 다 양귀비예요. 그러니까 언니가 이거 도대체 이러다가 양귀비 다 커버리면 답 안 나온다고 언니가 혼자서 쪽파를 이렇게 다, 쪽파밭을 이렇게 깨끗이 다듬고 있는 중이에요. 참 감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떡 먹이고 있어요. <laughs> 언니야가 혼자서 삽시간에 끝냈어요. 저 요리조리 폴짝폴짝 뛰어다닐 동안 <laughs> 깨끗해졌어요. 그 많던 엄청나던 양귀비가 다 이렇게 한 바구니가 되고, 그래도 많이 다듬어서 깨끗, 쪽파밭이 진짜 깨끗해졌죠. 근데 쪽파가 많이 실해졌습니다. 아, 제가 또 훌쩍거려서 또 우냐고 물어보실라. <laughs> 죄송합니다. 감기 때문에. <laughs> 아, 이거 얘가 튜울립 순이 나온 거거든요. 근데 이 튜울립이 이렇게 많이 번지는지 정말 처음 알았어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번졌어요. 튜울립이. 어디 갔지? 어, 여기 있다. 이렇게 엄청나게 많아요. 저는 사실 한 튜울립을 여섯, 일곱 개밖에 안 심은 걸로밖에 기억이 안 나거든요. 근데 이게 다 튜울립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다. 순이 이렇게 이따만씩 많이, 많이 나오는데, 근데 얘가 사실은 수선화랑 <laughs> 섞인 건지 솔직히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아이들이 지금 엄청 막 나오고 있어요. 여기도, 여기도 보이시죠? 어, 이거 어디 갔지? 어, 여기. 이렇게 지금 이제 이 텃밭의 화단에도 저희 집 정원에도 봄이 오고 있답니다. 여기저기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여기저기 작약도 엄청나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작약이 그 해에 그때그때 씨앗을 어, 심어 놓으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서 요즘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. 그랬더니 작년에 씨앗을 심은 아이들이 순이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어요. 여기 이렇게 많이 나온 이 아이들도 작년에 제가 다 씨앗으로 심어 놓은 요쪽, 요쪽 라인은 제가 작년에 씨앗 받아서 다 심은 라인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여기 다.
도대체 작약밭입니다. 작약밭. 저희 집 작약이 백작약인데 작약꽃이 제 얼굴만 해요. 그래갖고 옆집 언니야가 이거 씨앗 좀 달라고, 너무 커서 너무 이쁘고 귀한 종자라 달라고 해서 제가 혹시나 해서 곧장 따자마자 다 곧장 심었거든요. 제가 유튜브를 엄청 뒤져보고 <laughs> 그러면 잘 나온다 그래서 그랬더니 세상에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. 한 수십 개는 되는 것 같아요. 대박이죠. 이제 작약 부자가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무지한 아줌마들이죠. 작약을 잘라서 덮듯이 이 목단도 세상에 나무를 아무 생각 없이 다 잘라서 덮었던 거예요. 아이 세상에 이 비싼 걸 목단을 베렸다 이제. 그리고 체념하고 있었는데 보세요. 이렇게 다 다시 나오고 있어요. 목단도. 대박이죠. 그래서 목단을 건졌답니다. 여기는 다 나리밭이거든요. 다 나리인데 처음에 이 나리를 세 포트인가 심은 거였는데 이 전체가 다 나리로 지금 바뀐 거예요. 한 칠 년 되니까. 이 나리가 번식이 엄청나더라고요. 이걸 왜 덮어놨을까요? 이렇게 고양이들이 <laughs> 여기 와서 뒹굴고 놀아요. <laughs> 그래서 덮어놨어요. 정말 심각한 저희 집 정원이 보이시나요? 이게 다 잡초입니다. 이 잡초를 예전 같으면 정말 틈만 나면 짬짬이 뽑았거든요. 저 옆집은 언니가 하도 틈만 나면 짬짬이 뽑아서 별로 없는데 저희 집은 잔디보다 잡초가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지금 저 틈만 나면 이렇게 짬짬이 저도 이렇게 조금씩 뽑긴 하는데 아 이게 정말 답이 안 나와요. 며칠 있으면 누군가 와서, 요정이 와서 <laughs> 이 잡초 풀 뽑아주러 온댔는데 <laughs> 기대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여주댁은 좀 한가롭고 여유로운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우리 사랑이도 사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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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이도 이제 오늘 밖에서 신나게 뛰어놀고 이따가 목욕하자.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. 안녕하세요. 간식 없어서? 사랑 안녕하세요 인사해. 인사. 인사해야지. 인사. 안녕하세요. 이거 이거 먹을 거야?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옳지. 아, 쟤는 꼭 무언가를 제가 주려고 해야만 말을 듣습니다. 오늘 너무너무 평화롭고 한가로운 그런 햇살 좋은 날 여주댁 정원에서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. 모두 모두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